안녕하세요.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페코린느입니다. 가격은 6,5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에서 미식전의 길드마스터 페코린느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에는 왕가의 장비인 프린세스 소드나 큰 주먹밥, 뼈있는 고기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차례대로 상품화되고 있는 미식전 멤버의 넨도로이드 라인업입니다. 인게임 모습과 비슷하게 데포르메된 모습이 잘 표현된 듯 싶네요. 또한 페코린느 하면 빠질 수 없는 먹보 속성을 잘 살리는 음식과 표정 파츠 구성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이리야스필 폰 아인츠베른입니다. 가격은 5,500엔, 제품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프리즈마 이리아의 주인공 이리야스필 폰 아인츠베른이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에는 칼레이도 스틱의 매지컬 루비나 클래스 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지컬 루비는 날개 표현이나 블레이드 형태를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작 버전이 아닌 프리즈마 이리아 버전의 이리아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변신한 모습의 의상 재현 및 루비의 표현력에 집중한 듯 싶네요. 다만 마법 표현의 구성에 있어서 약간 빈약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 상품 구성이 보여집니다. 다음은 프링에서 나오는 셰라 L 그린우드 맨다리 바니 버전입니다. 가격은 28,600엔, 사이즈는 4분의 1 스케일 약 36cm입니다. TV 애니메이션 이세계 마왕과 소환소녀의 노예 마술의 엘프 히로인 셰라 L 그린우드가 4분의 1 스케일 맨다리 바니 스타일이 되어 다시 등장합니다. 엘프답지 않은 풍만한 바디나 셰라만의 특징인 너울거리는 금발을 박력의 조형으로 재현했다고 하고요. 드러난 허벅지와 엉덩이 라인, 터질 듯한 가슴 등 큰 스케일만의 볼거리도 가득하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존 발매 상품에서 스타킹을 제거한 맨다리 바니 버전 상품입니다. 빅 스케일의 볼륨감이 강한 상품이긴 하지만 이 원작의 느낌과는 많이 다른 인상이라고 보여지네요. 다음은 파인클로버에서 나오는 쿠루미자와 사타니키아 맥도웰입니다. 가격은 17,930엔, 사이즈는 7분의 1 스케일 약 10cm입니다. 가브리엘 드롭아웃에서 조금 멍청하지만 사랑받는 캐릭터 사타냐가 스케일 피규어로 등장합니다. 우카미 선생님 신작 오리지널 일러스트로부터의 입체화라고 하고요. 평소에 활기찬 캐릭터와는 다른 포즈는 천사도 매료시킬 것이 틀림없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라이벌 가브릴 인형과 멜론빵을 노리는 강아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중의 이미지와는 다른 느낌으로 완성된 사타냐 피규어입니다. 최근에 상품화가 없던 가브리엘 드롭아웃 상품이기도 하고요. 작중 모습과는 색다른 느낌의 조형미가 포인트인 듯 싶습니다. 다음은 미유키에서 나오는 하뉴입니다. 가격은 16,800엔, 사이즈는 7분의 1 스케일, 약 20.5cm입니다. 쓰르라미 울적의 하뉴가 7분의 1 스케일 피규어로 등장합니다. 좋아하는 슈크림을 한 손에 들고 천진난만한 웃는 얼굴을 한 귀여운 하뉴를 입체화했다고 하고요. 무녀복의 색감이나 질감, 생동감 있는 포징 등 어느 각도에서나 볼거리 있는 피규어가 되도록 철저하게 신경 썼다고 합니다.
류그레나에 이어 나오는 하뉴의 피규어 상품입니다. 해당 메이커의 제품화 순서가 좀 의문이긴 하지만 하뉴의 외형과 분위기 표현만큼은 잘 나온 모습이네요. 다음은 고토부키야에서 나오는 리제 헬레스타입니다. 가격은 15,180엔, 사이즈는 7분의 1 스케일, 약 26.2cm입니다. 니지산지 소속 버추얼 라이버 헬레스타 왕국 제2황녀 리제 헬레스타가 입체화했습니다. 피규어의 생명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얼굴은 물론 귀엽게 재현했다고 하고요. 살짝 퍼지는 머리카락도 빛의 가감으로 프리즘적이게 보이는 펄 도장을 채택하여 아름다운 머리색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헬레스타 왕국의 상징인 곳곳에 박혀있는 새의 깃털 모양도 세부에 이르기까지 세심하게 조형 채색을 했다고 하고요. 소매나 스커트 밑단의 프릴은 클리어 파츠를 살려 투명감 있게 마무리되어 360도 볼거리 만점의 조형이라고 합니다. 머리에 대기하는 세바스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니지산지 버튜버 리제 헬레스타의 스케일 피규어입니다. 버튜버 특성상 평소에는 보기 힘들 수 있을 전신 모습을 귀엽게 조형 잡은 모습이네요. 세바스의 자석 내장이나 눈의 표현 등 여러가지 볼거리가 포인트인 듯 싶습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 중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개인적으로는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페코린느를 고르고 싶네요. 이 상품의 발매로 인해 완성되는 미식전 넨도로이드 라인업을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재현도 잘 나온 상품으로 특히나 인게임의 SD에 가까운 느낌으로 보여져서 게임을 즐기는 입장에서는 스케일 피규어 못지않게 익숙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의상의 표현도 세세하게 잘 들어갔으며 페코린느 하면 빠질 수 없는 음식과 표정 파츠 구성이 알차다면 알찬 느낌이네요. 물론 이펙트 파츠가 조금 더 구성되었다면 만족도가 더 좋았겠지만 가격대를 맞추기 위한 구성인 듯한 느낌 또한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준비한 상품 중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